세 번째, 성장함에는 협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씨를 뿌리고 나서 가만 놔두면 성장하는 식물이 없어요. 그렇죠? 햇빛에 다 말라 죽고 또한 잡초에 말라 죽는 것입니다. 그래서 씨를 뿌린 다음에 생명이 싹트고 자라서 성장하는 것은 주님께서 하시는 일이나 우리 인간 농부들이 우리가 협력하는 일이 필요해요. 그것은 무엇입니까? 잡초를 뽑고 흙을 부드럽게 해주고, 그렇죠? 해충을 제거하고 햇빛을 보도록 도와주고 물을 주고 하는 일들은 우리가 해야 돼요. 옆에 있는 그 흙을 골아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해야 돼요. 성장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와 인간의 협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화엔 반드시 우리 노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가만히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호세아 6장 3절에 말씀하기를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오심은 새벽빛같이 일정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역사는 햇빛 같고 비 같아요. 우리에게 햇빛을 주고 비를 주세요. 그러는데 우리의 노력으로 잡초를 뽑고서 우리 마음을 가다듬고 기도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주님께 얼굴 돌리고 하는 모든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렇죠? 그런 우리의 노력과 협력해서 주님의 생명을 주시는 역사가 우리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또한 호세아 14장 5절과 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저가 백합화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 가지는 퍼지며 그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 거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저희는 곡식같이 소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그게 말했어요. 이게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랬어요. 이슬과 같으리니. 그래서 그들이 곡식이 소성함 같이 또 포도나무가 꽃이 피는 것 같이 그들이 이제 꽃이 피고 자란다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가 계속 받는 것입니다. 주의 생명의 능력을 계속 받는 것입니다. 자, 물어보십시다. 주님의 사랑, 은혜, 그게 실제로 무엇을 의미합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은혜, 주님의 큰 축복, 그 실제적으로 뭐예요? 그게 좀 abstract합니다. 좀 뭐예요? 이 형이상학적인 문구예요. 이 추상적인 그런 단어입니다. 그렇죠? 그게 실제적으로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에요, 여러분? 뭘 의미합니까? 주님의 사랑, 은혜, 무엇을 의미해요?
예, 주님의 공로 다 포함되죠. 그러나 실제적으로 여러분과 제가 우리 매일매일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실제로 만질 수 있는, 실제로 느낄 수 있는 것을 우리가 해석한다면 이런 뜻이에요. 주님께서는 여러분과 제가 영원히 살기를 원하세요. 그게 주님의 은혜고 사랑이에요. 우리가 죽기를 원치 않으세요. 영원히 살기를 원하세요. 우리가 지금 오늘도 호흡을 하고 오늘도 부족하지만 아직도 심장이 뛰고 허파가 뛰고 해서 동맥에서 우리가, 예? 피가 돌고 정맥에서 피가 돌고 이렇게 해서 근육이 움직이고 해서 아직도 우리가 살고 있는 것은 무슨 뜻이에요? 주님께서 얘야 살아라. 오늘도 좀 살아라. 오늘도 좀 살면서 나를 좀 이해해라. 생명을 받고 영적으로 성장해라. 그래서 나와 함께 영원히 살자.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주님의 사랑은 실제적으로 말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영원히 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그 사상이 얼마나 아름다운지 몰라요. 주님이 나를 영원히 살기를 원하신다. 공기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항상 우리 주위에 있는 것처럼 우리가 성장하도록 주님께서 항상 우리 주위에 계시고 성장하는 데 필요한 것들을 항상 우리 주위에 두셨어요. 이미. 두셨어요. 우리가 몰라서 그렇지. 몰라서 그렇지. 특별히 그런데 우리가 성소의 입장에서 볼 때 눈에 보이게, 눈에 실제 보이게 주님께서 역사하시는 것 많이 역사하지만 임재로 역사하지만 그 역사하시는 것 말고라도 우리가 협력할 수 있는 우리의 레벨과 우리의 면에서 말이죠. 성소 제도에서 설명하신 우리의 성장 방법 세 가지를 보십시다. 그것은 사람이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용서를 받고 구원받은 다음에 이 성소에서 번제단의 경험을 성소 뜰에서 한 다음에 이제 성소로 들어갑니다. 성소로 들어가면 성소 안에 들어가면 무엇이 있습니까? 제일 앞에 눈에 보이는 중간에 무엇이 있습니까? 분향단이 있습니다. 왼쪽에 무엇이 있습니까? 촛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요. 떡상이 있습니다. 그럼 이 세 가지는 우리가 구원받고 죄를 버리고 용서받은 죄인이 하나님의 앞에 나가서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성화의 경험을 상징해요. 그러면 성소 안에 들어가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기도, 빛, 떡입니다. 그렇습니까? 그렇습니까? 그러므로 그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면 우리가 기도하지 않고선 성장할 수 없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팔을 뒤틀어서 내 뜻대로 무엇을 얻어내려고 하는 방법이 아닙니다. 기도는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뜻이, 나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기 위해서 주님께 나아가는 경험이에요. 하나님을 내게로 내려오시게 끌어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께로 올라가는 경험이 기도입니다. 기도는 그러므로 마치 친구에게 내 마음을 열어놓는 것처럼 말하는 대화 같은 것입니다. 내 슬픔을 얘기하고 기쁨을 얘기하고 내 낭망함을 얘기하고 내 필요를 얘기하고 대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아시고 내가 주님을 알게, 물론 내가 기도하지 않아도 주님께서 나를 아시지만은, 그러나 기도함으로 그런 대화를 통해서 내가 주님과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내 뜻대로 해주십시오라고 주님의 발을 비트는 것보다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주께서 우리 생애의 최선과 우리 제일 좋은 것을 아시기 때문에 주님의 뜻을 이해하게 달라고 해서 기도하면, 기도를 통해서, 기도는 우리의 채널을 주님께 맞추는 것이에요. 우리가 다른 일을 하다가 채널을 맞추면 우리가 전혀 모르고 있는데 어떤 그림이 TV에 나오지 않습니까? 기도하기 위해서 무릎을 꿇고 우리 마음의 채널을 맞추면 하나님이 보이고 주님의 뜻이 내 마음에 이해되고 성령의 음성에 들리는 것입니다. 그게 기도입니다. 그러면 기도를 통해서 주님의 뜻이 내 생에 무엇인지를 깨닫고 아는 것이 기도예요. 그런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성장하는 것입니다. 기도는 나를 하나님께 여는 통로예요. 믿음의 통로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말씀을 연구해야 합니다. 들어가면 분향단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떡상이 있어요. 먹어야 살죠. 먹지 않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에요. 먹어야 삽니다. 생명의 말씀인 주님의 말씀인 성경 말씀을 계속 먹고 명상하고 씹어야 합니다. 계속 말씀을 먹을 때 내가 어떻게 내 마음의 폭이 넓어지고 이해가 넓어지고 진리에 대한 이해가 증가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는 내 마음의 폭이 넓어지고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게 성장이에요. 나중에 거룩한 천사와 함께 살아도 전혀 낯설지 않은 사람으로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게 성장입니다. 그게 기도를 통해서, 말씀 연구를 통해서. 또 한 가지, 왼쪽에 빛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먹은 사람은 반드시 증거하는 일이 있어야 돼요. 증거하는 일. 빛을 발해야 돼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너희가 빛을 말 아래 두지 않고 등경 위에 두나니. 여러분, 남에게 증거하지 않는 이유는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고 말씀 먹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기도하고 말씀 먹는 사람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나눠야지. 그 나누는 것이 가서 크게 무슨 선교사 일을 못하고 가서 큰 전도 일을 못할지라도 만나는 사람마다 자기가 이해한 진리의 부분을 나눌 수가 있어요. 나눌 수가 있어요. 자기가 이해하는 것을 조금이라도 가족들에게, 친구들에게, 교우들에게, 친척들에게, 이웃들에게, 누구에든지 만나는 사람에게 꼭 전도지를 안 줘도 내 분위기와 내 감화력과 내 이야기와 모든 것으로 자꾸 나눠주고 증거할 수가 있어요. 빛을 발해야 돼요. 빛을 발하면 재밌어요. 빛을 더 받게 돼요. 또 빛을 더 주면 또 더 얻게 돼요. 이러면 성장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면 분명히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우리가 협력해야 될 우리의 세 가지 방법은 기도와 말씀을 먹는 일과 증거하는 일이에요. 이 세 가지 없이 우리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일을 해야 하는데 이 거하는 일이 없이는 성장할 수 없습니다. 뿌리가 흙 속에 있지 않으면, 공중에 떠 있으면 말라 죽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라 죽은 이유는 그들의 뿌리가 공중에 떠 있어요. 허공에 떠 있어요. 목적이 없어요. 허공에 떠 있어요.
엉터리를 가지고 자꾸 빨아들이니까 세상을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살아요. 세상을 위해서 합니다. 그러면 영적 상태가 죽어 있는 것입니다. 가끔씩 예수를 찾아가는 방문의 형식이 아니라 그 안에 거하는 형식으로 거해야 합니다.